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집 사연은 누나가 결혼을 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본가는 시골 마을에 있어요. 누나와 저는 그곳에서 나고 자랐는데요. 어릴 때부터 영재 소리를 듣던 누나는 중고등학교를 도시에서 나왔습니다. 누구를 닮았는지 잘 모르겠다고 할 정도로 누나는 공부를 정말 잘했거든요. 그렇게 공부를 잘하던 누나는 서울 명문대에 합격을 했고 부모님께서 시골 마을 입구에 큰 현수막을 걸어둘 정도로 좋아하셨어요. 그에 비해 저는 공부에 전혀 흥미가 없었습니다. 대학은 가야 한다는 부모님의 끊임없는 설득에 지방대학에 겨우 입학해서 어찌어찌 졸업까지는 했습니다. 그리고는 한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 직장 생활은 제게 잘 맞지가 않았어요. 제 업무가 거래처의 납품 대금을 받아야 하는 업무였습니다. 하지만 자금이 원활치 않은 업체에서는 대금을 차일피일 미루기 바빴어요. 지금 자금이 안 돌아가서 그런데 조금만 시간을 더 주십시오. 우리 아버지 연세쯤 되어 보이는 사장님께서 제게 굽신굽신하시며 빌어대기 일쑤였거든요. 그러면 같이 간 선배가 갖은 막말을 하면서 정말이지 심할 정도로 함부로 행동을 하곤 했어요. 그런 모습을 보며 저는 자신이 없어졌습니다. 태어나기를 한없이 마음 약하게 태어났기에 거래처 사장님들이 제게 머리를 조아리며 빌어댈 때마다 악몽에 시달릴 정도로 힘들었었거든요. 결국 저는 참고 참았지만 삼 년 만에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쉽사리 회사를 그만둔 이유가 있었는데요. 사실 우리 부모님께서는 동네 유지라고 할 정도로 땅 부자셨거든요. 아무래도 비빌 언덕이 있었기에 그토록 쉽게 회사를 그만둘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그 뒤 저는 본가에 내려가서 부모님의 농사일을 도우며 살았습니다. 그런 저에 비해 누나는 명문대를 졸업한 뒤 말만 하면 누구나 다 아는 대기업에 들어갔어요. 누나는 항상 부모님의 자랑이었습니다. 우리 딸이 서울에 있는 땡땡 대학을 졸업하고 그 어렵다던 땡땡 회사에 취직했어요. 아유, 은희가 어렸을 때부터 아주 똑똑하긴 했지. 은희 엄만 좋겠다. 그런 똑똑한 딸도 있고 돈도 많고 난 은희 엄마가 제일로 부럽더라. 친척들뿐만 아니라 동네 사람들 모두가 부모님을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누나에게 연락이 왔어요. 엄마, 나 이번 주 주말에 내려갈게. 이번 주 주말에? 갑자기 왜 내려오는 거야? 혹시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 무슨 일이 있긴 해. 왜? 어디가 아픈 거야? 누나의 말에 엄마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번에 내가 한번 말했었잖아. 사귀는 사람 있다고. 그 사람 인사시킬까 해. 그 사람 집에서 결혼을 빨리 했으면 하나 봐.
그래서 이번 주에 내려온다고? 진작 좀 말하지 그랬어. 우리도 미리 준비를 좀 해야지. 근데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그쪽 집안 재산은 좀 있는 거니? 결혼은 집안 대 집안이 하는 거라 웬만큼 비슷해야 나중에 뒤탈이 없는 거야. 글쎄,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우리 결혼하면 아파트 하나는 마련해 주신다고 했어. 아파트 하나 장만해 주는 건데 그 정도면 되는 거 아닌가? 사실 신혼집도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고 했는데 그 사람 누나 결혼할 때도 그 사람 집에서 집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해주실 건가 봐. 그래? 집 한 채 마련해준다는 거 보니까 형편은 나쁘지 않은 것 같네. 알았어. 엄마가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놓을 테니 걱정하지 말고 내려오기나 해. 아니다. 소 한 마리 잡을까? 이 정도는 보여줘야 예비 사위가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 알지 않겠어? 엄마, 됐으니까 절대 오버하지 마. 누나가 신신당부를 하고 전화를 끊었지만 누나와 통화를 한 엄마의 표정이 한없이 밝아 보였어요. 뭐가 그렇게 좋아서 실실거려? 아빠가 엄마를 바라봤어요. 아니, 이번 주에 은희가 신랑감 데려온다는데 결혼하게 되면 그 집에서 아파트 하나 해준다고 했다나 봐. 아파트 하나 사줄 정도면 그래도 괜찮게 사나 싶어서. 사실 우리 집에 비해 너무 처지면 좀 그렇잖아. 거기다 우리가 은희를 어떻게 키웠는데 그만한 대우는 받고 결혼해야지. 결혼하게 되면 혼수는 내가 아주 뽀대나게 해줄 판이야. 엄마가 한껏 들떠서 말했어요. 당신은 속물같이 무슨 그런 말을 하고 있어. 돈이야 있는 쪽에서 더하면 되는 거지. 이 사람아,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사람 인성이야. 그러니까 돈 둥거리지 말고 사람 인성이 어떤지나 똑바로 봐. 아빠가 한심하다는 듯이 혀를 차셨어요. 인성이 중요한 거 누가 몰라? 근데 돈이 없으면 평생 고생할 텐데 그걸 어떻게 두고만 보고 있어? 기왕이면 다 엉치말하고 인성 좋고 돈도 많은 집으로 가면 더 좋은 거지. 엄마가 답답하다는 표정으로 아빠를 노려봤습니다. 그 뒤 두 분께서 잠시 말다툼을 하셨지만 엄마의 얼굴에 미소가 떠나질 않고 있었어요. 그렇게 며칠 뒤 누나와 예비매형이 내려왔습니다. 오느라 힘들었죠? 얼른 와서 앉아요. 내가 오늘 솜씨 좀 부려봤는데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네요. 아닙니다. 음식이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예비 매형이 식탁 위에 차려진 음식을 보며 감탄을 했어요. 그렇게 말해주니 아주 고맙네요. 얼른 앉아요. 네, 잘 먹겠습니다. 식탁에 앉아 음식을 먹던 예비 매형의 젓가락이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다행히 입맛에 맞았던 모양인지 음식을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어머나, 어쩜 이렇게 복스럽게 먹을까나? 기분이 좋으셨던 모양인지 엄마가 예비매형을 사랑스레 바라보셨어요. 그 뒤 부모님께서 예비매형에게 집 구경을 시켜주셨어요. 저는 멀리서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대저택인 줄 알았거든요. 거실에 벽난로까지 있고 어디 회장님 별장 같아요. 정말 너무 멋지네요. 평생을 아파트에서 나고 자라서 그런지 이런 곳이 정말 좋더라고요. 하긴 우리 집이 좀 대저택 같긴 하지. 우리 동네 사람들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서 우리 집 구경하러 오는 사람들도 많거든. 예비매형의 칭찬에 기분이 좋아진 엄마가 신나서 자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럼 집 구경 다 했는데 지금부터는 우리 땅 구경 좀 시켜줄까? 사실 우리 집이 이 동네 유지거든. 시부모님께 유산받은 땅이 어마어마해. 당신은 그런 말을 뭐하러 해? 아빠가 엄마를 말렸지만 엄마는 이미 신발을 신고 계셨어요. 자, 내가 우리 땅 구경시켜줄라니까 가자고. 이 동네에서 우리 땅 안 밟고는 지나갈 수가 없다 이 말이야. 말이 끝나자마자 엄마가 예비매형의 팔을 잡아 끌었어요. 결국 누나와 예비 매형 그리고 저까지 엄마를 따라 나섰는데요. 놀라지 말고 잘 봐봐. 저기 산밑부터 저기 감자밭까지가 다 우리 땅이거든. 엄마가 손을 뻗어 좌우로 휘저으며 자신만만하게 말했어요. 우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예비 매형의 입에서 그 말이 툭 하고 튀어나왔습니다. 그렇지. 이게 진짜 어마어마하거든. 나는 저 넓고 넓은 땅만 바라봐도 막 마음이 설렌다니까. 엄마가 예비 매형에게 한껏 자랑을 했어요. 하지만 그런 엄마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지 아빠가 조용히 한마디를 하셨어요. 그래봤자 시골 총구석에 있는 땅인데 괜한 허세를 부리고 있어. 아니, 얼마 안 되긴 뭐가 얼마 안 돼. 집이랑 땅 이거 다 팔면 십억은 겉돈이 된다 이 말이야. 엄마가 얼굴까지 빨개진 채 소리치셨어요. 사실 엄마가 그랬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엄마는 어린 시절 참 어렵게 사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랬는지 엄마는 넓은 논과 밭을 보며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하고 한동안은 매일같이 뒷동산에 올라가서 그 넓디 넓은 땅을 하염없이 바라보기까지 하셨다니까요. 있는 사람들에게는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겠지만 엄마에게는 정말 큰 재산이었을 테니까요. 그렇게 엄마는 예비 매형에게 한참 동안 자랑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런 엄마의 자랑에 기분이 상할 만도 했을 텐데 예비 매형은 성격이 아주 좋은 사람이었어요.
정말 땅이 넓긴 넓네요. 저기에 여름 그리고 가을에 감자랑 고구마들 다 캐면 그것만 해도 어마어마하겠어요. 라며 엄마의 기분을 기가 막히게 맞췄거든요. 그리고 엄마도 그런 예비매형이 싫진 않았던지 누나와 예비매형이 돌아간 뒤 사람이 아주 괜찮네. 성격도 좋고 도시에서 나고 자란 사람이라 까칠하면 어떻게 하나 걱정했는데 근데 사람이 아주 괜찮네. 거기다 아파트도 하나 해온다고 하지. 난 아주 마음에 들어. 키도 아주 훤칠하고 얼굴도 잘생겼고 말이야. 엄마가 입이 닳도록 칭찬하셨어요. 아빠 역시 예비매형이 마음에 드는 모양으로 흡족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뒤 누나의 결혼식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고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비 매형 집에서 상견례 장소를 중간 지점으로 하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왔지만 부모님께서 서울 구경도 할 겸 서울로 올라가시겠다고 했기에 우리 모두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우리는 상견례 날짜보다 며칠이나 일찍 서울로 올라갔는데 엄마가 백화점이라는 곳에 꼭 가봐야겠다며 누나에게 서울에서 가장 큰 백화점으로 가자고 했어요. 그리고는 땡땡 백화점에 가서 엄마가 가족들 모두에게 옷을 한 벌씩 사줬어요. 이야, 여기가 말로만 듣던 땡땡 백화점이냐? 이런 곳에서 파는 옷들 정도는 입어줘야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거야. 기분이 좋아진 엄마가 신나서 말했어요. 엄마, 뭘 그렇게까지 해. 그냥 단정하게만 입고 가면 돼. 경민 씨 부모님 그런 거 신경 쓰시는 분들 아니셔. 얼마나 검소하신 분들이신데. 이거 사. 네가 몰라서 그래. 서울 사람들이 시골 사람들을 얼마나 무시하는데. 내가 얼마 전에 들은 얘긴데 네 고모 말로는 은순이 상견례 하면서 사돈 될 사람들이 시골 출신이라고 고모네를 그렇게 무시했다고 하지 않니? 은순이도 시댁에서 경기도 외곽에 아파트를 하나 해준다고 했다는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 유세를 부렸다잖니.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니까. 엄마가 누나에게 큰 소리를 쳤어요. 그런 엄마를 우리 가족 모두 말릴 수가 없었기에 그냥 엄마가 하라는 대로 했는데요. 그 뒤 예비 매형의 가족들의 모습을 보며 참 많은 것을 느끼게 되었답니다. 아마도 그때쯤 엄마의 가치관마저 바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마저 드네요. 우선 예비 매형 가족들은 정말 좋은 분들이셨어요. 우리 아들한테 들어보니 집이 아주 으리으리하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저희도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예비 안사돈 어른께서 활짝 웃으셨어요. 시간 되시면 꼭 한번 오십시오. 처음 오는 분들은 저희 집 구경하고 땅 구경 한 번씩 하고 나면 다들 깜짝깜짝 놀랍니다. 엄마가 말을 했는데 아빠가 엄마의 옆구리를 쿡쿡 찔러대며 눈치를 줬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꼭 한번 들르겠습니다. 우리 딸한테 들어보니 신혼집을 마련해 주신다고 하셨다는데 너무 무리하시는 건 아닌지 걱정이 좀 되네요. 다들 사는 형편이 틀린데 그렇게 너무 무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엄마가 예비 사돈 어르신을 둘러보았어요. 우리 딸 결혼할 때도 저희가 작은 아파트를 하나 해줬거든요. 그랬으니 아들 결혼할 때도 똑같이 해줘야 이치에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행히 애들 아빠 사업이 잘 돼서 나중에 애들 주려고 사놓은 거라 큰 무리는 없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우리가 혼수랑은 잘 챙기겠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혼수도 그냥 간단하게 하시죠. 그냥 애들 신혼집에서 쓸만한 것만 알아서 하라고 하고 다른 건 간단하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비 사돈 어른께서 손사래까지 치셨습니다. 그렇게 훈훈한 분위기 속에 상견례가 끝났고 우리는 누나가 사는 자취방으로 갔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엄마가 누나에게 물었어요. 근데 신혼집이 혹시 회사에서 멀거나 그런 건 아니야? 그런 거 다 확인해봤어? 아니야. 회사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 시누이도 근처에 살고 있고 시부모님도 가까이 살고 계셔서 나중에 육아도 도와주시겠다고 하셨거든. 시댁이랑은 멀리 떨어져야 좋은 건데 엄마가 탐탁지 않다는 듯이 말했어요. 엄마, 시부모님이랑 시누이 봤잖아. 다들 좋은 분들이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사실 시어머님께서 우리가 들어가 살 아파트가 좀 오래됐다고 그거 전세 주고 깨끗한 곳으로 전세 들어가는 건 어떻겠냐고 물어보셨는데 우리가 싫다고 했어. 엄마 아빠도 멀리 떨어져 있어서 나중에 출산하고 그러면 시댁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아서 말이야. 시누이도 지금 회사 다니는데 시부모님께서 많이 도와주고 계시거든. 워낙 좋은 분들이셔서 큰 문제는 없을 거야. 누나가 자신 있게 말했어요. 그렇게 집으로 내려온 엄마가 동네방네 아줌마들에게 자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딸 시댁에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떡하니 사준다지 뭐야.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혼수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 요즘 젊은 사람들 집 때문에 아주 난리라고 하던데 집까지 사준다고 하는 거 보니 은희 시댁이 꽤 잘 사는 모양이구먼. 동네 아주머니 한 분이 부러운 듯이 말했어요. 글쎄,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암튼 내가 들어보니 시누이한테도 집을 사줬다고 하더라고. 그럼 못 사는 건 아니겠지 뭐. 그 정도면 꽤 부자 아닐까? 에이, 아무리 그래도 은희네 집보다 부자일까? 은희네 집이야말로 땅 부자잖아. 논밭이 몇마지기인데. 난 우리 아들 결혼할 때 집은커녕 돈이나 보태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부럽다 부러워. 옆집 아주머니가 엄마를 한껏 띄웠어요.
요즘 자식 결혼한다고 집 사주는 집이 몇이나 되겠어. 그러니까 너무 그러지들 말라고. 그리고 그쪽에서 집을 사줬으니 우리도 그만큼 혼수를 해가야 하는데 그것도 만만치 않아. 엄마가 동네 분들의 눈치를 보며 말했어요. 근데 은희네 시댁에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사주는 거면 아주 삐까번쩍하겠네. 우리 딸도 경기도 외곽에 집이 있긴 한데 그 집도 아주 으리으리하더라고. 자, 한번 봐봐. 한 동네 살던 고모가 휴대폰 속 아파트 내부 사진을 보여줬어요. 세상에나 이게 도대체 몇 평짜리야? 아주 으리으리하구만. 하긴 요즘 아파트가 좀 잘 나와. 나도 우리 딸 신혼집 아주 멋들어지게 꾸며줘야겠구만. 사진 속 고모딸이 산다던 아파트를 구경하며 엄마의 얼굴에 설레임이 가득했어요. 그렇게 얼마 뒤부터 엄마와 누나가 혼수 준비로 바쁘게 움직였는데요. 신혼집의 도배랑 장판은 시부모님께서 다 해주셨더라고. 우리가 한다고 하지 그랬어. 근데 기존에 전세 살던 사람들은 먼저 나간 거야? 어, 세입자들이 애들 고등학교만 그 동네에서 졸업시키고 이사 간다고 나갔다고 하더라고. 애들 다 졸업해서 다른 곳으로 이사 갔다나 봐. 지금은 비어있어. 그럼 우리는 혼수만 빨리 준비하면 되겠네. 엄마는 누나 신혼집을 뽀대나게 꾸며줄 생각만 하고 있는 듯 했어요. 그 뒤 전자제품이랑 모든 것들을 최고급으로 보기 시작했는데요. 엄마, 이렇게 많이 할 필요 없는데? 이게 다 들어갈란가 모르겠네? 누나가 엄마를 말렸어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우리도 체면이 있는데 그러면 되겠니? 체면은 무슨 체면이야. 우린 그냥 간소하게 할 거라니까. 아니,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안 되는데. 라며 말끝을 흐렸는데요. 전자제품과 가구를 신혼집에 넣기 전 집 구경을 하고 싶었던 엄마가 신혼집에 구경을 가게 되었어요. 문제는 한 동네에 산다던 고모까지 모시고 함께 가게 된 것이었는데요. 아마도 엄마가 고모에게 자랑을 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두 분께서 누나가 말하던 아파트에 도착을 해서 아파트를 보고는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세상에나 분명히 서울 한복판에 아파트가 있었다는데 아파트 외벽은 금이 가 있고 시멘트가 떨어져 나간 것도 있었다니까요. 한마디로 다 쓰러져가는 그런 아파트였다고 합니다. 아니 세상에, 여기가 서울이 맞아? 우리 시골 동네에도 이런 아파트는 없겠다. 서울에 이런 아파트도 있어? 이 아파트 곧 무너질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완전 사기 결혼 아니야? 이를 어째 그래? 은희 완전 사기 결혼 당하는 것 같은데? 내가 살다 살다 이런 아파트는 처음이네 진짜. 설마 올케네 집 돈 보고 들러붙어서 결혼하는 거 아니야?
옆에 있던 고모가 경계하듯이 말했다네요. 하지만 그때 당시 엄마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아파트에 있는 커다란 굴뚝을 보고서는 더 큰 충격을 받았다고 했으니까요. 그렇게 두 분이 함께 누나네 아파트 현관문 앞에서 벨을 누르셨다는데요. 청소를 하며 미리 와서 기다리던 누나 매형이 너무나 해맑게 문을 열어주더랍니다. 그런 누나를 보며 엄마의 속은 타들어가다 못해 분통이 터졌다는데요. 엄마, 벽지랑 장판 새로 바꿨더니 아주 새집 같아. 누나가 신이 난 채 말을 하더랍니다. 아니, 지금 이게 벽지랑 장판을 새로 바꾼 집이라고? 당연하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두침침했었는데 완전 밝아졌잖아. 시어머님께서 전등도 좋은 걸로 바꿔주셨어. 누나가 마치 자랑을 하듯 말했다는데요. 은희야, 근데 집이 어찌 좀 그렇지 않니? 고모가 물었답니다. 그동안 엄마에게 자격지심 같은 것이 있던 고모에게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집이 왜요? 누나가 아무렇지도 않게 물었답니다. 아니, 네 사촌 언니 은순이네 집은 아주 으리으리하거든. 근데 이게 사람 사는 집이니? 무서워서 이런 집에서 어떻게 사니? 고모가 잔뜩 인상을 찌푸렸답니다. 무섭긴 뭐가 무서워요. 요즘 집 없이 시작하는 신혼부부들이 얼마나 많은데 저희는 신혼 때부터 집 한 채 가지고 시작하는 건데 시부모님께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런데 그 순간 초인종이 울렸다고 하는데요. 아, 시부모님 오셨나 보다. 오늘 엄마 오신다고 하니까 시부모님께서 식사 대접하신다고 오셨거든요. 누나가 급히 문을 열었고 사돈 어르신들이 들어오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엄마와 사돈 어르신이 인사를 했지만 그때까지도 엄마의 표정이 아주 좋지 않았다는데요. 잠시 후 화장실에 갔던 고모가 소리소리를 질렀다고 하네요. 에구머니나, 이게 뭐야? 물에서 녹물이 나오는 거냐? 아, 아파트가 오래돼서 녹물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오래된 아파트는 거진 그래요. 누나가 다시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했다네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런 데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 이런 집은 안 해주니만 못하겠구나. 고모가 거실에 계시던 사돈어른들까지 다 들리도록 큰 소리로 말을 했다고 하네요. 그 모습을 보며 엄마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해졌다는데요. 분위기가 점점 이상해지자 매형이 사돈어르신들을 모시고 우선 음식점에 가서 자리를 잡겠다며 먼저 나갔다고 합니다. 그 순간 누나가 엄마와 고모에게 화를 냈다고 하네요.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가 뭘 어쨌다고 그러는 거야? 신혼집으로 이런 집을 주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이게 신혼집이냐고. 귀신 나오는 집이지. 아파트 한 채 해준다고 자랑하듯이 말하더니 겨우 이런 집을 준 거냐고. 엄마가 목소리를 높였다고 합니다. 뭐? 겨우? 엄마, 이 집이 얼마짜린 줄 알고나 그런 말 하는 거야?
얼마짜리긴 얼마짜리야. 이런 거지 같은 집이 비싸봤자지. 진짜 미치겠네. 잠깐 따라 나와봐. 엄마, 시골 우리 집이랑 그리고 논이랑 밭 다 팔아도 여기 이 아파트 한 채도 못 사. 그렇게 누나는 사기 결혼이라며 팔짝팔짝 뛰고 있는 엄마와 고모를 모시고 아파트 단지 내 부동산으로 갔다고 하네요. 부동산 문을 열자마자 엄마가 사장님, 여기 아파트 넉넉히 삼억이면 사고 남죠? 네? 삼억이요? 에이, 농담하시는 거죠? 구억이면 어떻게 해볼 수 있어요. 부동산 사장님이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말했다네요. 뭐요? 구억이요? 정 어려우시면 월세로 알아봐 줄 수는 있습니다. 월세라니요? 그럼 구억도 매매가가 아니라 전세라는 겁니까? 이 거지 같은 아파트가요? 손님, 거지 같은 아파트라니요. 여기가 강남구 대치동입니다. 이상한 분들이시네. 그럼 죄송한데 매매가는 얼마에 거래되는 거죠? 엄마가 놀라서 침을 꼴깍 삼키며 부동산 사장님을 바라봤다는데요. 매매요? 매매는 이십삼억에서 이십사억 정도 하죠. 근데 이 동네에 집 사러 오신 거 맞으세요? 이 동네 시세를 몰라도 너무 모르시네요. 뭐요? 이십몇 억이요? 아니, 이런 쓰러져가는 아파트가 이십몇 억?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그런 고모를 보며 부동산 사장님이 오히려 더 놀라서 고모를 마치 동물원에 있는 원숭이를 보듯 바라봤다고 하네요. 그 순간 엄마의 얼굴에 화색이 돌았다고 하는데요. 순식간에 엄마와 고모의 희비가 교차됐다고 했으니까요. 세상에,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야? 근데 니네 시부모님은 어쩌면 그렇게 검소하게 사시는 거냐? 이렇게 돈도 많은 양반들이 옷도 수수하게 입고 다니시고 차도 그렇고 니네 시누이도 이 근처에 산다면서 거기도 이십억이 넘겠네? 시누이 집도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그냥 들어와서 살겠다고 한 거야. 우리 둘이 평생 벌어도 이런 집을 살 수나 있을 것 같아? 그렇네, 그래. 미안하구나. 엄마가 오해를 한 것 같구나. 엄마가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 했다네요. 그렇게 사돈 어르신이 계신 식당으로 들어간 엄마가 사돈 어르신들께 몇 번이나 죄송하다고 말씀드렸다고 합니다. 아파트가 워낙 낡아 보여서 제가 조금 놀랐습니다. 사람이 무지하면 이렇게 큰 실수를 하게 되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당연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 아파트를 아주 오래전에 사놨던 건데 그 세월 동안 남들은 중간에 다들 몇 번씩 사고 팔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지고만 있었는데 가격이 이렇게 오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희도 그냥 운이 좋았던 것뿐입니다. 사실 집만 봐서는 충분히 놀랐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사돈 어른께서 빙그레 미소 지으셨다는데요. 안사돈 어른의 말과 표정에서 엄마가 다시 한번 큰 충격을 받은 듯 했어요. 집으로 돌아온 엄마가 백팔십 도 변하셨으니까요.
내가 이번에 느낀 게 아주 많아. 정작 있는 사람들은 절대 있는 척을 안 하더라고. 안 사돈 얼굴에서 품격이 느껴질 정도였어. 어찌나 창피하던지 나도 앞으로 그리 살아볼 참이야. 엄마가 몇 번이나 다짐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엄마를 보며 누나가 빙그레 웃었는데요. 엄마, 우리 시부모님들 정말 좋은 분들이셔. 사업하셔서 돈도 꽤 많이 벌고 계시는데 매년 일정 금액을 꼭 기부하시거든. 거기다 보육원 아이들 한 열 명 정도를 후원하고 계시는데 세상에 이런 분들이 없을 정도라니까. 난 우리 시부모님이 돈이 많아서 좋은 게 아니라 마음이 따뜻한 분들이셔서 그게 더 자랑스러워. 있는 사람들이 더한다고 아무리 부자여도 내 것을 나눌 수 있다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니니까. 그런 걸 보고 진짜 부자라고 하는 거야. 누나가 아주 자랑스럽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랬구나. 어쩐지 얼굴에서 풍겨져 나오는 고상함이 다르더라고. 나도 앞으로 그렇게 살아가야겠다. 그러면 내 얼굴에서도 그런 품격이 느껴지지 않겠니? 엄마가 중얼거리셨는데요. 아마도 엄마는 사돈 어르신들의 그런 성품에 반하신 듯 했어요. 그 뒤 누나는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는 요즘 참 바쁘게 살고 계신데요. 여러 군데 봉사활동도 다니시고 많진 않지만 아이들 두 명 정도를 후원도 하시면서 그렇게 사시고 계신답니다. 그런 엄마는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해 보이시는데요. 역시 사람은 베풀고 살아가야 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베풀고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